엘렌베르크 강습전입니다. 자, 구축전차로서 저격을 해야 되겠네요. 어딜로 위치 잡아야지 잘 잡았다고 소문날까요? 근데 제가 여기 구축전차 좀 자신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일단은 사이드로 올만한 적이 뭐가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되는데, T 떼이고, 그리고 VK3002P T1, 이 정도인가? 일단 난 여기가 되겠다.
전차 기동.
자, 그럼 티거가 여기 있나요? 티거가 없죠? 오케이. 티가 없으니까 내가 여기 가긴 잘한 것 같다. 네, 중전차가 없어요. 탑 중전이 없다는 만큼 여기는 약간 좀 서브 기지적으로 싸워야 돼요. 자, 레오파드 움직이고. 어떻게 할까요? 자, T1 여기 보이죠? 여기 헬캣 중앙 왔고요. 헬캣이 중앙 맡아주고 있네. 이거 좋은 거예요. 그리고 헬캣 2호 수사사. 이거 내가 싸우는 역할이 아니라 정찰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겠네요. 레오파드처럼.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런 지침. 자, 레오파드 움직이죠. T0 여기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까지 됐는데 보인 게 M6밖에 없잖아요. M6밖에 없으면요, 내려가도 돼요. 여기 오히려 비어있네. 여기가 없다는 소리예요, 이건. 지금 헬캣은 생각보다 이쪽에 있는데 헬캣보다 더 앞에 가도 돼요. 이런 거 하면. 저기 이쪽이 별로 라인 편중적이지가 않은 게 아니, 라인이 편중적이거나 아니면 숫자가 없다는 소리예요, 이건. 자, 네. 예상대로 좀 이상한 곳에 뭐 T50 있고 지금 서있고 그렇죠. 자, 통과할까? 통과해도 될 것 같은데? 아직이죠? T1 여기고. 아니요?
활동 성공.
잡았죠? 라인부터가 우리가 많이 유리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대충 보니까? 일단 여기에서 크게 움직이는 건 위험해요. 자, M6 딱 보이는데 왜 있죠? 안녕, M6.
제대로 맞췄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움직여봐요. 자, 뒤에서 쏘죠. 자, 그대로 밉시다. 아니, 그대로 미는 게 아니라 서브 저격 라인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 되겠어요. 제가 좀 멀리 가가지고, 네, 대놓고 평지 사격을 할 수 있도록 그거 도와주죠. 저 T20은 안 봐줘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강습전인데 이거 또 강습전 답지가 않게 게임이 진행되네요. 저 T20 봐줘야 되나? 내가 봐줄 곳까지 가네. 아이, 봐주죠. 안 봐주려고 했는데 봐줘야 되겠다. 레오파드 잡나요, 그냥? 잡았어요.
파괴 확인.
자, 기지 수비하러 갑니다. 자, 저쪽만 뚫린 거죠? 자, 기지 수비. 자, 레오파드는 앞으로 가주고요. 아직 적 중전이 많이 많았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가지 마세요. 딜무님 뒤로 빠지세요. 네. 아직 유리한 건 아닙니다. 절대 유리한 건 아니에요. 네. 까딱하면 아직 밀릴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2호가 지금 저쪽으로 하는데 저거 되게 좋은 포석이에요. 내가 원래 저기로 가려고 했었는데 2호가 저기 가면 난 언덕 가도 되겠다. 언덕 갈게요, 난. 자, 뒤로 자리 잡은 아군들 좀 되고요. 자, 2호. 자, 들어갈 준비하죠? 자, 내가 돌입합니다. 아마 여기 2호가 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1스 튀어나오고요. 자, 1스는, IS는 좀 이쪽에 있죠? 자, 한 대 정도 맞을 생각하고 가요. 뒷집이면 2호도 스팟 됐을 거예요. 아니요.
관통 성공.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죽입시다. 잡았고요. 자, 점령 카운터는 내가 끊겠습니다.
자, 박아 죽여요. 자, 자비는 없습니다. 자비는 없어요.
적 전차가 불탑니다.
하하.
적 전차 격파, 궤도 피격. 관통 성공.
자, 움직여요. 자, 하다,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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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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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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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아, 대규모, 대형 참사 날 뻔했어, 방금. <laughs> 아, 방금 진심으로 위험했습니다. 네, 거기가 그런 길인 줄 몰랐네요. <laughs> 자, 티거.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자, 고생, 고생. 자, 아군의 승리입니다. 자, 이래가지고 1급 딴 거예요. <laughs> 자, 재미 봤습니다. 자, 아군의 승리입니다.